All my thoughts are running, running round inside my head.
이마는 갈매 이상이 가미된 사각이마입니다. 책임감이 강하고 지혜로운 이마입니다. 하지만 얼굴에 비하여 이마가 수려한 이마가 아닙니다. 남녀 불문하고 이마가 수려해야 배우자 보기 좋은데 김종국은 이마가 그렇게 수려한 형태가 아니라서 배우자 보기 좋다고 할 수 없습니다. 지금은 나이가 있으니 이혼수가 어느 정도 액땜이 되었다고 봅니다. 하지만 김종국은 안목에 독신점이 있습니다. 안목에 진한 점이 있으면 출세 성공운은 강하나 독시운이 강하여 결혼운이 안 좋고 이혼수가 강합니다. 이혼 후에 독신으로 살거나 미혼으로 독신으로 살아가는 관상입니다. 나이에 의하여 이혼수가 액땜이 되었다고 하나 독신점이 있는 사람은 독신으로 살지 않고 결혼 생활을 하면 큰 사건 사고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사람 조심해야 합니다. 안목에 점 있는 사람은 사람으로 인하여 큰 정신적 스트레스나 사건 사고 발생하게 됩니다. 김종국의 입꼬리와 볼에 있는 법령을 자세히 보면 살짝 웃으면 법령이 한 개인데 볼에 힘주고 웃으면 외법령이 두 개, 세 개가 생깁니다. 외법령이 두 개, 세 개가 생기면 인복은 좋은데 문제는 중년에 큰 사건 사고 발생하거나 결혼운이 나빠집니다. 김종국은 50대가 가장 안 좋습니다. 인중이 짧아서 그렇고 외법령이 두 개, 세 개 생기는 법령이라서 그렇고 눈이 실눈입니다. 눈이 실눈인 사람은 중년에 큰 사건 사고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김종국은 50대나 중년운이 가장 안 좋습니다. 미간은 적당하고 눈썹은 연한 눈썹이면서 눈꼬리보다는 긴 편입니다. 그래서 제복은 좋은 편이고 냉철하고 냉정한 상입니다. 눈은 실눈이라서 두려움이 없고 용맹합니다. 인복이 좋으면서 은근히 적이 많은 눈입니다. 김종국은 이미지가 좋은 연예인이라서 적이 없을 것 같지만 실눈은 은근히 적이 많습니다. 안 좋은 업보를 액땜하는 방법은 사회 기부를 많이 해야 합니다. 코는 화살코입니다. 화살코는 구두쇠가 많습니다. 근건 절약 정신이 투철하여 좋지만 너무 구두쇠짓하면 사람들로 하여금 미움을 받습니다. 하지만 김종국은 돈이 많기 때문에 돈 쓸 곳은 화끈하게 쓴다고 봅니다. 다른 연예인들과 다르게 과소비를 안하고 근건 절약 정신은 좋은 편입니다. 인중은 짧은 화개인중입니다. 예체능 기질이 강하고 감각이 좋은 상입니다. 화개인중은 대부분 적당하거나 길거나 두 개 중에 하나인데 김종국은 특이하게 짧은 화개인중입니다. 성실하고 부지런하고 다혈질과 욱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성격은 좋은 편이라 욱하는 성질을 죽이고 살아야 운명이 순탄합니다. 윗입술이 적당히 도톰하고 수평적인 입술이라서 평정심이 강합니다. 아래 입술은 가로폭이 약간 좁습니다. 아래 입술 가로폭이 좁으면 독시운이 강하고 자기 잘난 맛으로 인생을 살아갑니다.
윗입술 가로폭이 좁은 상을 촉새입술이라고 합니다. 윗입술 가로폭이 좁으면 변덕이 심하고 인간관계가 좋지 못하고 배신 성향이 강합니다. 하지만 김종국처럼 아래 입술 가로폭이 좁은 사람은 배신 성향은 약하지만 자기 잘난 맛과 자기 중심적인 성향이 강하고 유아 독존적인 성향이 강합니다. 턱은 사각턱입니다. 성실하고 부지런하고 추진력과 지구력이 강합니다. 사회성은 좋으나 결혼을 하게 되면 배우자나 가족들을 억압하는 성향이 강하고 여자가 사각턱이면 기갈이 강하여 남편을 이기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적으로 가정이 파탄나고 이혼수가 강해집니다. 귀는 대직이라서 제복이 엄청 좋은 귀입니다. 김종국 관상 중에 귀와 코가 가장 좋은 관상입니다. 전체적으로 조심할 것은 50대나 중년의 여자를 조심해야 합니다. 여자 때문에 큰 사건 사고 날 가능성이 높은 관상입니다.
I try to change the things you never liked. Try to make this better, make this right.